사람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 뭐가 문제인지 어떤 것이 힘든 것인지 이런 갈등들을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려주는 교육 프로그램 중에 교류 분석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교류 분석은 영어로 transactional analysis에서 그 앞에 약자만 TA라고 부릅니다. TA라고 부르는데 이 교류 분석에서 가르치는 내용들을 보면은 사람들 간에 이루어지는 어떤 불편한 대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대화를 할 때 굉장히 부드럽게 사람들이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항상 사람들에게 불편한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불편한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편견이 심하신 분들 있죠. 그리고 자격지심이 있는 사람들, 자신감이 떨어져서 권유를 해도 듣지 않는 사람들, 자기 주장만 강해서 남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사람들, 또 어떤 사람이 있겠어요? 갑자기 어느 날 전화가 와서 너 예전에 왜 나를 잡아주지 않았어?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몇 년 만에 연락이 와서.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이 하는 대화를 하지 않는 이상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도대체 왜 이런 이야기를 할 것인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교류 분석에서는 직접 그 대화 내용을 가지고 분석을 합니다. 그럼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여러분이 속해 있는 회사든 어떤 조직이든 그곳에서 도대체 오늘 얼굴을 붉힐 대화가 이루어졌는데 그 대화의 정확히 문제점은 누구인가, 그걸 정확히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알지 못하니까 사람들이 어떤 일이 벌어져요? 내가 잘못했나? 내가 아직 변화되지 못했나? 내가 깎일 부분이 더 있는가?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또 심지어 착한 사람들은 더욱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교류 분석에서 분석하는 내용으로 따지면 정확히 대화에 누가 어떤 문제를 일으켰는지를 정확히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딱 나온다는 거예요, 답이. 그래서 불필요한 어떤 대화적인 갈등, 소모적인 것들을 다 없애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류 분석은 배우는 목적은요, 그 안에 보면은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는데 그 기법들을 다 배우는 목적이 이렇게 대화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 남을 기분 나쁘게 하거나 남을 좌절하게 만드는 이런 사람들은 왜 이런 대화를 할 건가, 그리고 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것을 공부하는 게 교류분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류분석의 내용에 보면 목차에 보시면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하나 좀 간단한 것들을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서 왜 배우는가? 결국은 매일 만나는 게 사람입니다. 뭐 그렇다고 사람 안 만나고 살 수는 없잖아요. 만나는데 이 사람과 왜 어떤 불편함이 있을까? 이런 삶의 불편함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교류분석을 배우는 겁니다. 뭐 예를 들자면 어떤 사람은요, 자기가 어떻게 대화를 잘못 이끌고 있는지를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과 매일매일 만나서 업무를 보고 일을 하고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어딘지 모르고 하다 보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하는 일에 대한 결과도 좋지 않을 수 있고 자기의 성격도 버리게 되고, 또 그런 것들을 혼자만 힘들어요? 그 주변의 가족들은 안 힘들어 하겠습니까? 똑같은 얘기를 매일매일 하면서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 라고 말만 한다면 굳이 내가 그런 어떤 불편한 일을 겪을 이유가 없는데, 그리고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극복할 수가 있는데 대화마다 이상하게 판단하고 한다면은 이거는 삶에 굉장히 힘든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교류분석을 배우는 겁니다. 인간관계에서 벌어지는 나쁜 말 습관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잠깐 보이는 이런 사람들을 한번 쭉 보세요. 아마 인생에 살면서 한 번쯤은 다 만나봤을 사람들일 겁니다. 한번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기 말만 하는 사람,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 부담스럽게 집착하는 사람, 즐기지 못하는 사람, 예의 없는 사람, 편견을 가진 사람, 뭐 쭉쭉 해서 마지막에 기분 나쁘게 말하는 사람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자, 이 사람들은 지금 종류는 다르지만 결국 공통적인 건 뭐냐면 상대방에게 기분 나쁜 감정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만약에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이 사람을 통해서 기분 나쁜 감정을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기분 나쁜 감정을 받지 말아야 되는데 이 상황 자체도 분석이 제대로 안 되니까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심지어는 이것에 대해서 문제점을 나로 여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류분석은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나라고 이런 사람이 되지 말으라는 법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스스로 자가진단을 할 수 있어요. 아, 내가 그동안 했었던 이 말이 결국은 사람들에게 힘듦을 줬던 거구나. 이런 것들로 자가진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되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대화를 문제가 되게 말하는 이 사람들을 게이머라고 불러요. 교류분석에서는 이런 대화를 심리게임이라고 하는데, 게임을 하는 사람은 이제 게이머라고 하잖아요. 이런 게이머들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게 중요한데, 만약에요, 이 심리 게이머가 대화를 하다가 상대방에게 또 기분 나쁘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이런 얘기해요. 아, 내가 저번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누군가 싸웠고 누군가 갈등이 있었는데 오늘 또 그랬네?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건가? 왜 이런 일이 또 벌어졌지? 이런 생각을 한다면 이 사람은 약간 자신에 대해서 자각을 하고 있는 거죠. 조금 전에 이루어졌던 대화에서 상대방이든 나든 누군가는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는 거잖아요. 이 게이머들은 이런 생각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기분 나쁘게 했을지라도 그거에 대한 원인이 자기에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되게 큰 문제죠. 그래서 쉽지 않은 관계라는 거예요. 쉽게 해결할 수도 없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뭐 명확한, 완벽한, 싹 제거할 수 있는 솔루션이 있냐? 그렇게 간단한 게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거에 대해 원인이 있고, 아, 어떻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어떤 단계적인 방법이 있는 거지, 뭐 어떤 사람들은 막 완치가 될 수 있는 명확한 방법, 이렇게 이렇게만 말만 하면은 됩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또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사람들 성격이 쉽게 바뀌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자, 여기에서 제가 재미있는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무한도전에서 나왔었던 영상 중에, 자, 행쇼에서 정형돈 씨가 반복적으로 하는 말이 있죠. 아니라고 하죠. 아니, 아니. 이 얘기는 상대방의 얘기를 들을 생각이 없는 거예요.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나는 그 사람에 대한 얘기를 거부하고 나는 내 생각대로 하겠다. 지금 이거는 예능 프로기 때문에 재밌잖아요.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짜증나는 대화입니다. 어떻게 이게 기분 좋을 수가 있겠어요? 또 웃을 수 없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이 교류 분석에서 얘기하는 이 심리 게임을 개그 프로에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개그에서 쓰면 되게 재밌어요. 실제에서는 되게 짜증나고 불쾌하고 아, 이 사람 괜히 만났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개그 프로에서 쓰면 우리가 너무나 공감이 되고 하기 때문에 되게 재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 얘기를 듣지 않습니다. 제가 미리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런 사람들은 대화를 계속해도 어차피 내 얘기를 듣지 않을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걸 알지 못하면 계속 또 얘기해주고 또 얘기해주고 뭐 진실은 통할 수 있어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계속 얘기하겠지만 그거는 당신의 생각일 뿐이에요. 사람마다 꼭 그렇게 진실로 대화가 되지 않는 사람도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와 비슷한 심리게임을 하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있는 수지와 희경이의 대화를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사람 중에서 누가 문제가 되는 대화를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대화가 한정적이기는 하지만 그 내용 안에서만 한번 판단을 좀 해주세요. 네, 수지가 문제죠. 자, 수지는 여기에서 음근대라고 하는 말을 또 반복적으로 해요. 아까 행쇼에서는 아니라는 말을 했지만 여기서는 음근대입니다. 음근대. 자, 제가 교류 분석에서 얘기하는 사람들을 기분 나쁘게 하는 대화를 심리게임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심리게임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지금 봤던 이 수지의 대화는요, 음근대 게임이에요. 게임 이름이 음근대 게임이에요. 음근대, 실제로. 제가 지은 이름이 아니라 실제로 게임 이름이 음근대 게임인데, 이 음근대 게임이 전체 모든 종류의 게임 중에서 가장 기분 안 나쁜 게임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수지 같은 친구가 있다면 굳이 절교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말고 강도가 센 게임들 있죠. 기분을 정말 더럽게 나쁘게 하는 대화를 하는 게이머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절교를 반드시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강도가 낮기 때문에 그냥 지내는 거고, 강도가 점점 세지면 내가 기분 나쁜 건 그만큼 더 커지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 교류 분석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수지 같은 경우는 결국 어떤 특징이 있냐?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이에요. 대표적으로 경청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뭐 시중에 서점에 가시면 경청을 해야 되고 사람들의 말을 잘 주의 깊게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책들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자, 그 책을 경청을 원래 잘 하거나 또 남의 얘기를 잘 듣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 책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경청을 하지 않는, 여기서 얘기하는 이 음근대 게이머 같은 사람들은 그 책을 아무리 보더라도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이런 경청하는 책이 나쁘다라고 하는 주장까지 하는 거예요. 이건 좋지 않은 책이다. 그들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경청하는 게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경청하지 않는 사람과 대화를 하다가 뭐 그냥 헤어지면 되잖아요. 아, 나 너랑 이제 더 이상 대화 안 할 거야. 뭐 이렇게 하면서 지금 만남을 헤어지면 되는데, 문제는요, 이런 사람과 여행을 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나마 국내 여행이면 그냥 중간에서 헤어지고 집으로 뭐 돌아오면 됩니다. 해외여행을 같이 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어떻겠습니까? 일단 해외는 중간에 돌아가기 어렵잖아요. 같이 다녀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사람의 이 게임을 내가 계속 계속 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미리 그 게임이 뭔지를 알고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심리 게이머인지 알았다면은 같이 여행을 가지 않을 수도 있었을 텐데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해외여행을 오래 계획하고 계신 분들, 또 혼자 가는 게 아니라 가족이 아니라 주변에 어떤 지인들, 모르는 사람들과 같이 간다면은 반드시 교류 분석을 통해서 이 사람이 게이머인지 아닌지를 검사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이거 검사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 교류 분석이라고 하는 검사지가 있는데 이 안에서 남의 얘기를 잘 듣는 사람인지 아닌 사람인지 판단하는 문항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You are not okay라고 하는 판명이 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걸로 판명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스스로 절대로 그 사람과 같이 가면 안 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큰 돈 들이고 시간을 내서 여행을 갔는데 굉장히 큰 갈등을 가지고 귀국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행의 좋은 추억보다는 안 좋은 추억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음근대로 다시 가겠습니다. 아까 그 게임을 음근대 게임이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 가지 대화법 중에서 안 좋은 대화 습관이 게임인데 그 게임의 종류가 또 여러 가지가 있고 그 중에서 강도가 약한, 그러니까 기분 나쁘게 하는 정도가 약한 게임 중에 하나가 음근대 게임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행 갈 때도 조심해야 된다. 이런 사람과 같이 있다 보면은 여행 일정이 기분이 굉장히 안 좋게 흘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솔루션을 말씀을 드리면 뭐 내용을 더 자세하게 길게 설명할 수 있지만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요. 여러분 각자 주변에 보시면 남의 얘기를 잘 듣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어요. 남의 얘기를 무조건 안 듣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 있냐면 상대방의 의견이 아직 납득이 안 돼서 쉽게 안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달라요. 첫 번째 사람은 무조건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 두 번째 사람은 이야기를 듣고서 납득이 되면 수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 다르고요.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사람처럼 보이는 첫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뭐냐면 남의 얘기를 듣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이유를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물어봐도 어차피 듣지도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계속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는 이런 사람도 첫 번째 사람입니다. 두 번째 사람처럼 보이겠지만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이 첫 번째 사람은 무조건 상대방의 의견을 듣지 않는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질문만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이 첫 번째 이 사람이 있죠. 남의 의견을 듣지 않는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은 자기가 남의 의견을 듣지 않는다라는 걸 알고 있을까요? 옆에서 누군가가 야, 너는 남의 얘기를 잘 듣지 않아. 너 이거 잘 생각해봐야 돼. 내가 친구니까 너한테 조언해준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이 첫 번째 사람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인정을 할까요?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기의 모습을 보지 못한다고요. 그래서 엄청난 싸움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감히 네가 나를 비판해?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데 나를 그렇게 여긴다라는 것 자체가 기분이 나쁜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이 끼어 있으면 내가 가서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무리한 도전일 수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자, 교류분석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거고, 자, 이후에는 조금씩 조금씩 또 다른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대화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